최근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에서 홍지윤과 빈예서의 출연료 공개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특히 홍지윤의 삼십억 원 자산과 빈예서의 예상보다 높은 출연료는 방송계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을 일으키며 큰 관심을 모았다. 두 스타의 출연료 공개는 단순히 금전적인 측면을 넘어서 그들의 성장 과정과 방송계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을 증명하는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다. 이번 사건은 또한 한국 예능 산업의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일. 홍지윤의 삼십억 원 자산과 그 의미. 홍지윤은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그녀의 삼십억 원 자산 공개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동안 홍지윤은 무대에서 쌓아온 경험과 방송에서의 활약을 통해 큰 인기를 얻었다. 그녀의 카리스마와 예능감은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으며 그녀가 거둔 성과는 단순한 재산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삼십억 원이라는 자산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성공을 상징하는 금액이며 이번 출연료 계약은 그녀의 경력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홍지윤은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계에서 활동하며 무대와 방송에서 두각을 나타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이룬 성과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이번 출연료 공개는 그녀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홍지윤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녀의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사실을 많은 이들이 인정하고 있다. 이. 빈예서의 출연료와 신예로서의 가능성. 빈은 아직 신예로 평가받는 아티스트지만 예상보다 높은 출연료가 책정되면서 방송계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다. 빈예서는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퍼포먼스와 솔직한 이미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또한 그녀의 뜨거운 열정은 방송국에서 그녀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로 그녀의 출연료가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다. 빈예서의 출연료 공개는 업계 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그녀가 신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은 출연료를 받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이다. 첫째, 빈예서는 무대에서의 뛰어난 퍼포먼스와 함께 예능에서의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팬들을 끌어들였다. 둘째, 방송국은 그녀의 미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그녀에게 큰 가치를 부여한 것으로 보인다. 빈예서의 경우 방송 출연료가 단순히 그녀의 현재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향후 성장 가능성까지 포함된 금액이라 할 수 있다. 삼. 두 스타의 출연료 차이와 그로 인한 논란.
홍지윤과 빈예서의 출연료 차이는 그동안 예능계에서 논란이 되어 온 문제를 다시 한번 부각시켰다. 출연료 공개 후 두 스타의 팬들은 각자의 스타가 받는 출연료 차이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홍지윤이 오랜 경력을 쌓아온 만큼 높은 출연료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고 주장했다. 반면 빈예서의 출연료가 너무 높게 책정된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다. 이번 출연료 공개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이와 같은 금액이 단순히 스타의 인기에 따른 것이 아니라 각자의 스타가 이룬 성과와 방송에서의 존재감을 반영한 결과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다른 팬들은 이런 금액을 과도하다고 느끼며 방송계 내에서의 출연료 책정 방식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이러한 논란은 예능계의 출연료 책정 방식과 스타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되었다. 사. 제작진의 입장과 팬들의 반응. 제작진은 이번 출연료 공개가 팬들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중요한 과정이었다고 밝혔다. 제작진은 우리는 두 스타의 가치를 숨기지 않고 팬들에게 온전히 전달하기 위해 출연료를 공개했다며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이 두 스타의 진가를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팬들은 제작진의 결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두 스타의 진가를 더욱 확실히 알게 되었다고 반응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출연료 공개가 불러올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존재했다. 일부 팬들은 이제 두 스타가 과거처럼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다며 우려를 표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팬들은 두 스타의 조합을 통해 예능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 것을 기대하며 앞으로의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 이 사건은 그저 연예계의 출연료 공개를 넘어서 한국 방송 산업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과 논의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국내 언론을 비롯해 해외 주요 매체들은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을 단순히 연예 뉴스로 보지 않고 한국 예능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특히 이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한류 예능의 글로벌 진출 가능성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한국 예능의 글로벌화. 한국 예능 프로그램은 그동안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그 인기를 확장해왔다. 케이팝을 비롯한 한류 콘텐츠가 세계 무대에서 각광을 받으면서 예능 프로그램 역시 그 영향력을 넓혀갔다. 이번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은 한국 예능의 글로벌화에 있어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특히 유럽과 미국의 주요 방송사들은 이번 사건을 두 스타가 선보일 무대와 그들의 잠재력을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사례로 삼고 있다. 이번 출연료 공개와 관련된 보도는 한국 예능이 세계 방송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과 역할을 한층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분석되고 있다. 한류의 가치 재평가. 국제 언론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점이다. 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이미 충분히 인정받고 있었고 이번 계약을 통해 그들의 가치는 더욱 명확히 드러났다. 이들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한류 콘텐츠의 대표적인 아이콘이자 글로벌 시장에서 그 가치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는 인물들로 평가받고 있다. 홍지윤의 삼십억 원 재산 공개와 비의 높은 출연료는 그들의 노력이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결과로 한국 방송계에 미치는 영향력과 함께 새로운 방송 산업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지표가 되고 있다. 특히 이들은 앞으로 더욱 글로벌한 활동을 통해 한국 예능의 위상을 한층 높일 것이다. 한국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번 사건은 한국 예능의 제작 방식과 스타 발굴 시스템에 대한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지금까지 한국 예능은 대부분 티비 시청률이나 국내 인기도에 의존해왔지만 이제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이 필수적이다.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와 관련된 논란은 단순히 금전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으며 글로벌 팬들과의 소통, 해외 진출을 위한 전략적 결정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국내 방송사들은 이제 해외 시장을 염두에 두고 더 이상 국내 팬들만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을 것이다. 홍지윤과 비와 같은 스타들이 보여준 성공은 한국 예능 프로그램이 국제적인 기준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 이제 방송계는 더 이상 과거의 방식으로 예능 프로그램을 제작하지 않으며 글로벌 시장을 타겟으로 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요구된다. 팬들의 기대와 우려. 팬들은 두 스타의 만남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지만 동시에 일부 우려의 목소리도 존재한다. 출연료 차이가 큰 두 스타의 조합이 방송 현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들의 갈등이나 불편함이 프로그램에 반영될 가능성에 대한 걱정이다. 그러나 제작진은 이들의 차이를 극복하고 더욱 풍성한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며 이번 방송이 방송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팬들은 이들의 출연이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방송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 그들은 이들이 보여줄 시너지 효과가 어떤 방식으로든 기존 방송의 틀을 깨고 새로운 형태의 예능 프로그램을 탄생시킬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글로벌 팬들의 반응. 해외 팬들 역시 이번 사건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는 한국 예능의 글로벌 인기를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미국, 유럽, 아시아의 팬들은 이 두 스타의 출연이 한국 예능이 세계적으로 더 넓은 무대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로 보았다. 미국과 유럽의 예능 관계자들은 이들의 계약과 관련된 뉴스에 큰 반응을 보이며 한국 예능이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확신하고 있다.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예능의 영향력이 더욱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각국의 팬들과 투자자들은 이번 사건을 기회로 삼아 한류 예능의 세계적인 확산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한국 예능의 성장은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었다. 이 사건이 국제적인 주목을 끌면서 한류 예능의 영향력은 이제 단순한 문화적 현상을 넘어선 글로벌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과정에 들어섰다고 할 수 있다. 홍지윤과 비는 그들의 출연료 공개 사건을 계기로 단순히 한국 내에서의 스타 이미지 구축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그들의 가치를 증명하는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셈이다. 이번 사건은 그들이 걸어온 길의 의미뿐만 아니라 예능 산업의 구조적 변화와 관련된 새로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특히 한류 예능의 세계화가 가속화되면서 이제는 방송 제작자들뿐만 아니라 글로벌 팬들, 투자자들까지도 한국 예능 산업에 대한 관심을 집중하고 있다. 그동안 한류 콘텐츠가 아시아, 유럽, 미국 등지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그 영향력은 한층 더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많은 전문가들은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이 단순히 스타들의 금전적 가치를 넘어 한류 예능의 제작 방식 자체에 대한 재평가를 촉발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다. 한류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차이와 그에 따른 협상 과정을 통해 예능 프로그램의 가치 평가 방식이 재조명되고 있다. 이전까지는 대부분의 예능 프로그램들이 시청률과 대중적 인기를 기준으로 출연료를 책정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출연자 개인의 브랜드 가치와 그들의 글로벌 팬덤, 그리고 그들이 프로그램에서 만들어낼 시너지 효과까지 고려하는 새로운 기준이 필요해질 것이다. 그동안 한국 예능은 가성비가 중요한 기준으로 자리 잡아왔으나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과 제작진은 그 이상의 가치를 추구해야 한다는 인식을 공유하게 되었다. 예를 들어 홍지윤의 삼십억 원 재산 공개는 단순히 그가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한 대가로 받는 금액이 아니라 그녀가 수많은 무대와 방송을 통해 쌓아온 카리스마와 예능감을 기반으로 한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은 결과로 해석될 수 있다. 비 역시 그가 지금껏 보여준 무대 퍼포먼스와 솔직한 이미지, 그리고 팬들에게 전달하는 뜨거운 열정이 그의 출연료 책정에 큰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준다.
새로운 스타들의 등장과 그들의 가치 재조명. 이와 함께 한국 예능에서 신예들이 등장하면서 그들의 출연료가 기존의 스타들과 비슷한 수준으로 책정되는 현상도 눈에 띄고 있다. 이는 단순히 신인의 가성비를 따지기보다는 그들이 가진 독특한 매력과 잠재력, 그리고 팬들에게 주는 영향력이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변화는 앞으로 더 많은 신예들이 방송계에 등장하고 그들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다. 또한 이러한 변화는 팬들에게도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그동안 스타들의 출연료와 계약 조건에 대해 알지 못했던 팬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 그들이 응원하는 스타들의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이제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가 받는 금액을 단순한 숫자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쌓아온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는 중요한 기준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러한 인식의 변화는 예능 산업의 미래를 더욱 밝고 다양하게 만들 것이다. 국제적인 반응과 한국 예능의 미래. 이번 사건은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의 팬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미국, 유럽, 아시아의 주요 언론들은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을 단순한 연예계 뉴스로 취급하지 않고 한류 예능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하고 있다. 특히 씨엔엔, 비비씨, 티케이 등은 이번 사건이 글로벌 예능 산업에 미칠 영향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며 이는 한국 예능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미국의 주요 언론은 한류 콘텐츠가 이제 단순한 문화적 유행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 중요한 경제적 가치를 지닌 산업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들은 한국 예능이 이제는 새로운 트렌드를 창출하는 중요한 중심축으로 떠오를 것이라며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이 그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영국 비비씨 역시 이번 사건을 예능계의 판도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대사건으로 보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한류 예능이 앞으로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어떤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지에 대해 큰 기대감을 내비쳤다. 또한 일본 네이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일본 예능 시장에서도 한류 예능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하며 아시아 전역에서 예능 프로그램 제작 방식에 있어 혁신적인 접근이 시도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홍지윤과 비의 만남, 예능계를 뒤흔든 사건. 홍지윤과 비는 서로 다른 배경과 경력을 가진 두 명의 스타이지만 그들의 조합은 방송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홍지윤은 이미 수많은 방송과 공연을 통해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낸 인물로 그동안의 노력과 성취를 바탕으로 이번 계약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녀의 삼십억 원이라는 재산은 단순히 숫자로만 해석할 수 없다.
이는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예능에서의 독보적인 입지를 의미하는 상징적인 수치다. 반면 비는 예능계에 새롭게 떠오른 신예로 그녀의 출연료는 업계의 예상을 크게 뛰어넘는 수준으로 책정되었다. 비의 성공은 단순히 인기나 외모에 의존하지 않고 그녀의 진지한 태도와 팬들을 향한 뜨거운 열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방송국은 그녀의 무대 퍼포먼스와 진솔한 이미지, 그리고 팬들과의 강력한 유대감을 높게 평가하며 그녀의 가치를 인정한 것이다. 출연료 공개, 방송계의 새로운 논란. 두 스타의 출연료 공개는 방송계에 큰 논란을 일으켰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들의 출연료가 상상 이상이라는 반응이 쏟아지며 한편으로는 이들의 성공이 왜 가능한지에 대한 궁금증도 증폭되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출연료와 재산 공개에 그치지 않고 방송계가 스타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고 그들이 실제로 얻는 대가가 적절한지를 놓고 더 큰 논의가 펼쳐지게 했다. 이러한 논란은 방송계에 대한 신뢰를 다시 한번 시험에 들게 했다. 출연료가 높다는 이유로 일부 팬들은 두 스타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를 표했으며 그들의 높아진 출연료가 방송의 본질적인 가치를 왜곡할 수 있다는 비판도 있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두 스타의 출연이 방송 프로그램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예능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라는 긍정적인 반응도 많았다. 해외 언론의 주목, 한류 예능의 미래. 이 사건은 국내에서만 큰 이슈가 된 것이 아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 사건을 큰 뉴스로 다루며 이는 한류 예능의 미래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국의 주요 매체들은 이 사건을 예능계에서 스타의 가치를 재평가하는 중요한 계기로 보고 있으며 한류 예능의 글로벌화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 미국의 씨엔엔은 이번 사건은 한류 콘텐츠가 세계 시장에서 또 한 번 혁신을 일으킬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전했으며 비비씨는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가 예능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사건으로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일본 니케이 역시 이번 사건을 통해 한류 예능이 일본 방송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예능 프로그램 제작 방식에 혁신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한국 예능의 글로벌화, 새로운 기준을 세우다. 이번 사건은 한국 예능이 단순한 문화 수출을 넘어 세계 방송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홍지윤과 비의 출연료 공개는 그 자체로 한국 예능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위상과 가능성을 재확인시켜주는 사건이기도 하다. 이제 한류는 단순히 음악이나 영화에 그치지 않고 예능을 포함한 전방위적인 콘텐츠로 세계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게 되었다. 전문가들은 홍지윤과 비의 성공적인 출연이 한류 예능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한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높은 출연료를 받은 스타들이 아니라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선도적인 인물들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미래의 예능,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이번 사건은 단순히 출연료와 계약 조건을 넘어서 예능 프로그램 제작 방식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스타들의 가치를 어떻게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을지, 그들의 재능과 업적을 어떻게 인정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다. 또한 방송사들은 앞으로 스타들과의 계약에서 어떤 기준을 제시하고 그들의 가치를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에 대해 더 큰 고민을 해야 할 시점에 다다랐다. 홍지윤과 비는 그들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기존의 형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혁신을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 이들은 예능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글로벌 시청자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무대를 만들 것이다. 또한 이들의 만남은 단순히 방송계의 이슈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예능 콘텐츠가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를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남게 될 것이다. 결론. 홍지윤과 비. 새로운 전설의 시작. 이번 출연료 공개 사건은 단순한 경제적 이슈를 넘어서 방송계와 스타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와 혁신을 의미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홍지윤과 비는 그들의 예능에서의 활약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팬들에게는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두 스타의 만남은 이제 방송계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는 첫걸음이 될 것이며 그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이 사건을 통해 팬들은 단순히 스타들의 무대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한 열정적인 관심을 넘어 한류 예능의 미래와 그 변화에 대한 깊은 고민을 시작하게 되었다. 홍지윤과 비는 이제 그들의 무대에서 글로벌한 영향을 미칠 준비를 마쳤으며 그들이 앞으로 펼칠 새로운 장을 기다리는 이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질 것이다.